비트코인이 10만 달러를 재돌파했습니다. 코린이 분들이 불장열차를 쉽게 탈 수 있도록 코인 기초용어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알트코인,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코인을 말합니다. 익절, 손절, 익절, 이득을 보고 판매, 손절, 손해를 보고 판매, 떡상, 떡락, 떡상, 가격이 엄청 오르는 것, 떡락, 가격이 엄청 떨어지는 것. 국내 거래소는 업비트와 빗썸이 있고 업비트는 K뱅크, 빗썸은 농협은행 계좌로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많이들 아시는 해외 거래소는 바이비트, OKX, 비트겟, 빙엑스 등이 있습니다. 해외 거래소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레버리지 고배율 설정이 가능한 점인데요. 레버리지란 내가 가지고 있는 원금 이상의 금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식을 말합니다. 원금 10만원으로 매매를 시작해서 50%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10만원에 50%니까 5만원 수익이겠죠. 만약 레버리지 2배를 사용했다면 50% 곱하기 2, 100% 10만원 수익이 되는 겁니다. 같은 10만원이지만 2배 버튼 딸깍 누른 것뿐인데 수익금이 2배로 늘어났으니 5배, 10배를 사용하면 수익이 더 극대화되겠죠. 해외거래소 가입은 영상 댓글 링크를 통해 가입하셔야 각종 증정금 이벤트와 수수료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강제청산, 보유한 포지션의 반대로 급격한 무빙이 나올 경우 증거금 소멸, 지정가, 시장가, 지정가, 지정한 가격에 도달했을 때 매매하는 방법, 시장가, 현재 가격에 바로 매매하는 방법, TP, SP, TP, 지정한 가격에 도달 시 익절, SP, 지정한 가격에 도달 시 손절, 김프, 역프, 김프, 해외거래소 가격보다 국내 거래소 가격이 높은 경우, 역프, 해외거래소보다 국내 거래소 가격이 저렴한 경우. 해외거래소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국내 거래소에서 해외거래소로 돈을 보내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 업비트에서 비트겟으로 돈을 보낸다고 해볼게요. 김프가 5%일 경우 1,000원을 보냈을 때 비트겟에 950원이 됩니다. 따라서 반대인 역프일 때 돈을 전송하는 게 좋겠죠. 김프 확인하는 사이트는 김프가, 김프봇 등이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해외거래소 가입은 영상 댓글 링크를 통해 가입하셔야 각종 증정금 이벤트와 수수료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